복순아. 야, 이 새끼야. 이 게으름뱅이 새끼야. 야. 아이고. 복순아.
선생님께서 진짜 이 사진을 뭔가 좀 재밌는 게 없을까?
신복순? 주니어가 이제 나오래.
그 상황에서 어쩌다 보니 선생님이 학생들이 찍던 말든 가만히 있었으면 뭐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응? 나가야지. 주니어!
You kiss?
똥 밟지 마.
Yes. 자, 이 인물은요, 1908년 숙명여고에 부임한 국어 교사입니다. 개학이 국어학자인 이 인물은요, 백성들이 편하게 글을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말 문법을 최초로 정립했는데요.
주니어는 항상 이렇게 창문을 쳐다봐요.
말에서 국어 문법 등을 저술했으며 훈민정음을 한글에 처음 이름 지은 이 인물은 누굴까요?
야, 복순아, 좀 쌀쌀하다 오늘은. 그래도 나가야지. 응? 일어나, 일어나.
그는 항상 바빴죠. 어떨 땐 옷도 되는 대로 입고 멍할 때도 많고.
복순아, 일어나셨어? 나가야지 이제. 응? 나가야지. 주니어한테 가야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또 왜? 응? 아빠 연고 바를 거야 지금. 내려와 일단. 주니어 부른다. 애타게 부른다 주니어가. 어, 그래 그래 가래. 얼른 주니어 불러. 내려가자. 가자, 나가자. 아빠 나갈게. 아빠 먼저 나갈게. 나와이. 어? 나와. 내려와. 일어나. 일어나. 몸이 이렇게 무거워. 얼렐레 또 앉아. <laughs> 나 참. 나와 얼른.
나와. 아빠 먼저 나갈게. 어메 왜? 너 이 새끼. 너 이 새끼. 요즘 환경이 좀 바뀐 게 있는데 날씨가 추워지면서 새끼 고양이들 세 마리가 저 집에서 자요. 그리고 여기서 똥을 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밖에다 놔줘서 저것도 다 치워주고 해야 돼요. 일이 늘었어요. 고양이들이 저기서 자기 때문에 혹시 복순이가 해꾸지 할까봐. 내려와! 얼른! 시끄러! 너는. 조용히 해. 아빠 맛있는 거 줄게. 내려와, 얼른! 네가 안방마님인지 알아? 새끼. 내려와. 주니어. 복순이. 복순이 한 시간 있다 들어와. 한 시간 있다. 주니어. 오. 아들. 아들, 빵 줄게. 빵 주고 들어갈게. 추워? 떠는 것 봐. 아이고, 추워? 벌써? 좀 이따 들어와. 추위에 익숙해져. 이제 계속 방에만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